자, 시작합시다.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어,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함수의 최대 최소, 우리가 이제 수투를 자꾸 끌어오는데 수투에서도 했었어요. 함수의 최대 최소는 결국에 내가 삼 차를 한번 띠 그려보자. 그죠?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그죠? 안 끊겼죠?
네.
그러면은 극대, 극소, 양끝값 중에서 가장 큰 놈이 최대, 낮은 놈이 최소. 그죠? 내가 범위를 이렇게 잘렸어. 그럼 극대 구할 필요 있어 없어? 범위 안에 안 들어가니까 양끝값과 극소, 최대, 최소, 높은 거. 그쵸? 이렇게. 또 하나, 만약에 점근선이 있어. 이렇게 점근선이. 그럼 만약에 점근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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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쳐볼게. 이렇게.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래. 그럼 최대 최소 있어 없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면은 이거란 말이죠. 이렇게 최대 최소가 없죠. 점근선만 조심히. 그래서 최대 최소에는 웬만하면은 최대 최소는 점근선이 당연히 안 들어가 있습니다. 최대 최소값이 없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점근선 안 들어가게 요렇게 잘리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최대 최소 요렇게. 그래서 우리가 극대극소와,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도 좋은데 어, 안 그리고 이렇게 극대극소 가지고 어, 양극값 가지고 구할 수가 있더라 라는 게 최대 최소입니다. 그래서 최대 최소는 내가 뭐 딴 거 얘기 안 했어요. 그냥 어, 이론 쓸 것도 없어. 그래프 그려라, 잘라, 끝. 이렇게 한번 문제를 바로 통해서 가볼게요. 예제 십구 번. 다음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시오. 최대는 여러분들 대문자로 쓰고 최소는 소문자로 쓸게요. 헷갈리지 마. 그래서 일 번 에프엑스는 어, 엑스제곱 플러스 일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사. 근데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 양쪽 값이 들어가 있죠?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라고 돼 있죠. 그죠? 어, 그럼 스무스 합니다. 미분해 볼게요. 미분하면 분모 제곱. 우리 분모 영 되는 거 없죠? 그죠? 점근선 없다는 얘기야. 그죠? 어, 그 다음에 위에 거 미분하면 삼, 밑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 위에 거 그대로 쓰고 밑에 거 미분하면 이 엑스. 그래서 영 되는 거 찾아야 되니까 위에 것만 정리하면 되겠죠? 그죠?
네.
어, 위에 거 정리 한번 해볼게. 자, 좀 빠르게 하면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삼.
분모 영 되는 거, 그쵸? 그러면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삼 인수분해도 되죠? 일, 삼, 삼, 일 마이너스 x는 삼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죠? 이차 함수죠, 그죠? 이차 함수 위로 볼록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네.
글씨가 조금 작아서 그런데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니까 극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니까 극대. 그래서 어 이렇게 그리셔도 됩니다. 어, 오케이? 아, 극소라며 여기가.
네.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겠죠? 여기 삼이겠죠? 그죠? 그래서 어 일부터 마이너스 사까지. 마이너스 일부터니까 마이너스 일은 요 앞에 있겠죠? 사는 요 뒤에 있겠죠? 자, 요거 어? 선생님 얘가 제일 크네요. 한번 해봐야 돼요. 그래도. 음, 그래서 다 값을 넣어보시면 여기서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칠이
마이너스 칠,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 선수 마이너스 삼분의 일 넣으면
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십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맞아요? 그럼 위아래로 구 곱하면 십분의 마이너스 사십오니까 오로 약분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구. 됐어요? 다음 삼, 삼, 십분의
사, 오요.
삼, 구, 오, 이분의 일, 사,
음,
십칠분의
팔이요.
팔, 그죠?
네.
누가 더 커? 삼십사분의 십칠, 삼십사분의 십육, 그죠?
네.
최대,
최소.
최소.
네.
됐어요?
네.
어. 뭐가 돼요?
아, 근데 이분
아, 아, 미안해요.
그래, 그래, 그래. 아, 맞네.
이분의 일, 그죠? 어. 음, 살짝 당황했어. 미안해. 봤는데 이분의 일이야. 왜 이분의 일이지? 봤더니 그 옆에 있네. 그죠? 자, 이 번. 어. 음, 우리가 오늘 수업을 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좀 피곤함이 생길 수 있어요.
아이고. 어머. 진짜 이거. 마이너스
이렇게. 많이 피곤해요? 네, 어, 피곤합니다. 자, 어, 어, 다시 한번 힘내자. 나 말이야, 나. 자, 얘 범위는 보다시피 분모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지, 루트니까.
네.
그러면 얘 푸시면 요거 나온단 말이야, 사이값. 오케이? 어, 그래서 미분할까요?
음.
앞에 거 미분하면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하면 루트니까 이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분의 마이너스 이 엑스 루트 안에 거 미분한 거.
네.
그죠? 자, 그럼 얘는 한번 잠깐 통분하면은 이가 약분되죠? 그죠? 그럼 통분 루트 사 마이너스 x제곱으로 통분하면 얘는 똑같은 거잖아.
네.
그치? 곱하니까 사 마이너스 x제곱 되겠죠? 마이너스 x제곱 됐어요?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되겠죠? 이렇게 영 되는 거 찾아볼까요? 어, 넘어가서 이로 나누면 x제곱이 몇 되는 거? 이 되는 거. x는 뿔마 루트 이. 요 사이에 있죠? 둘 다. 이렇게, 그죠? 그러면 얘 이 차니까 이렇게 위로 볼록이죠? 그죠? 마이너스 루트 이, 루트 이, 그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얘는 극소, 얘는 극대.
네.
또 극소가 앞에 있네, 그죠? 됐어요?
네.
마이너스 루트 이. 여기는 루트 이.
루트 이.
범위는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또 다 조사해야 된다는 얘기네. 그래서 다 조사해 볼까요? 에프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앞에 마이너스 이가 있죠, 그죠? 근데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오, 없어져요.
영, 그쵸? 사실은 이 넣나 마이너스 이 넣나 다 뭐가 돼?
영.
얘 영 되죠, 그쵸? 어, 얘 에프 이도 영 되죠, 그쵸? F 마이너스 루트 이 넣어볼까요?
네.
앞에 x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 있죠? 루트 이 집어넣으면 이, 사 빼기 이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이요.
루트 이 넣어볼까요? 앞에 루트 이가 되겠죠? 루트 이 넣으면 또 제곱이니까 루트 이가 되겠죠? 몇이야? 이 되겠죠? 최대, 최소.
아,
오케이?
네.
자, 여기다 할게요. 이십 번.
와, 이거 많이
진짜 얼마 안 남았죠? 그쵸? 많이 남았죠? 자, 이십 번. 또 최대 최소 구하시오. 일 번 에프엑스는
x제곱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제 범위 이렇게 쓸게요. 그냥 x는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 닫힌 구간이니까 는 있는 거 아시죠? 음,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 열린 구간은 포함 안 되고, 그죠? 미분할까요? 왜냐면 얘도 스무스예요. 그죠? 영 되는 거 뭐 분모 영 되는 거 없고, 그죠? 이렇게. 그래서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면 그대로에다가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 그죠? 그러면 얘 보니까 이에 이에 마이너스 이엑스. 그죠?
네.
묶으면 앞에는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럼 영 되는 거 지수는 영 안 되니까 얘 영 되는 거 얘죠. 그죠? 그럼 x는 영 또는 일 이제 구할 수 있죠.
영 또는
자, 이차 함수니까 위로 볼록이죠?
네.
위로 볼록에 영 되는 게 영 또는 일이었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예요?
극소
극소, 극대부 삼 차만 다 하는 것 같아. 누가 보면 삼 차만 하는 줄 알겠어. 여기는 미적분, 오케이? 어, 수투 아닙니다. 삼 차 아니야. 그래서 여기는 영, 여기는 일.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 이렇게.
사까지
그쵸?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넣으면 되겠죠? 이거 는 있는 거니까 다 이렇게 색칠하면 돼요.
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이의 제곱.
이 이에 마이너스
됐어요?
네.
영 넣으면 앞에 x 있으니까 영. 일 넣으면
어, 이 마이너스
일, 이의 마이너스 이. 그죠? 요건 이분의, 이의 제곱분의 일이겠죠? 그죠? 사 넣으면 십육, 이의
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제곱. 얘는 이의 팔 제곱분의 십육이겠죠?
네. 아, 신대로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얘네는 일분의, 그치? 그리고 얘가 문제지, 그치?
네.
얘가 문제야.
네.
이에, 이제, 이에. 이는 이 점 칠입니다.
음.
오케이? 이 점 칠 얼마 얼마 이렇게. 그거를 여덟 제곱 하면은 그냥 이만 여덟 제곱 해도
오.
겁나 크죠, 그죠? 그러니까 얘도 일보단 작을 거야, 그지? 그럼 이의 제곱이 있잖아, 그지? 최대. 근데 양수지?
네.
영이 제일 작겠죠.
어이.
오케이? 어, 양수다. 그러니까 얘는 일하고 영 사이니까 영하고 일 사이. 근데 얘는 이 점 얼마 제곱하면 더 크겠지, 그지? 되셨어요?
네.
너무, 어, 쉽게 대충 하는 느낌 나는데 이런 느낌이야. 알겠죠? 이 번 에프엑스는 x 엘엔엑스. 그죠? 어, 이의 제곱분의 일부터 이까지. 뭐 x는 영보다 커야겠죠? 로그니까. 자, 미분해볼까요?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엘엔엑스, 뒤에 거 미분하면
네.
그러면 일 되겠지, 그지? 엘엔엑스 더하기 일, 영 되는 거 찾아야겠죠? 그럼 엘엔엑스가 마이너스 일, x는 이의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되겠죠. 이의 제곱이 숫자가 크니까 얘가 더 큰 겁니다, 얘보다는. 그러면 얘인데, 그지? 엘엔이니까 증가 그래프죠, 그죠? 밑이 이니까, 그지? y축 방향 일만큼 올렸대. 그래서 이렇게 돼갖고 얘가 이분의 일인 거야. 그죠? 그럼 여기는 앞에는 마이너스, 여기는 플러스. 뭐가 되겠어요? 극 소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몇이라고? x가 이분의 일. 그 앞에 이 제곱분의 일부터 이까지 요렇게. 그죠? 그러면은 f 얘는 이의 마이너스 제곱 넣을 거고 얘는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넣을 거고. 그죠? 그래서 f 이의 제곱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앞에 x 있죠?
네.
어, 이거를 이거로 바꾼 이유는 여기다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가 내려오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를 곱해야겠지, 그치? 마이너스 이 제곱분의 이. f 이분의 일 넣으면은 앞에 x 있죠, 그죠? c야, 이야. 여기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제곱 넣으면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네.
이 넣으면 앞에 x 있죠? ln 이는 일이죠? 이렇게. 됐어요?
네.
얘가 극소가 되겠네, 그죠? 최소값, 최대값. 이렇게 되겠더라. 오케이? 이렇게 이참성 극소니까 얘가 되겠더라. 이십일 번도 두 개네.
네.
아, 또 지워? 여기는 안 써? 여기 서운하니까 여기다 쓸게요.
네.
어, 이, 이쪽 면이 좀 서운할 수 있잖아.
이거
이 사인 x 마이너스 x, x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 이렇게 되겠네. 그쵸? 또 미분을 딱 하시면 이 코사인 x 마이너스 일, 그죠? 그럼 영 되는 거 찾으면 코사인이 뭐 되는 거?
이분의 일이요.
이분의 일 되는 거. 그죠? 그럼 코사인 그래프 살짝만 그리면은 요렇게 되겠죠? 그죠? 이분의 일 되는 거 두 개 있죠?
네.
그죠? 몇 도?
삼분의
삼분의 육십 도, 그죠? 그리고 이, 이 파이에서 빼니까 삼분의 오 파이 이렇게 두 개가 있겠더라.
삼분의 오 파이.
그죠?
네.
자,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일보다 어때? 크죠? 이분의 일보다 크면 이분의 일보다 큰 값을 넣어봐. 일 넣어봐. 플러스겠어? 마이너스겠어?
플러스요.
플러스죠. 이분의 일보다 큰 값. 예를 들어서 코사인 대신에 일 넣어보라고.
네.
이 빼기 일은 일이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삼분의 오 파이죠?
네.
이 사이에 있는 거 넣어봐. 이 사이에 뭐 있어? 파이 있죠? 파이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죠? 마이너스. 여기 이 파이 넣어봐. 이 파이 넣으면 일이니까 뭐가 되겠어? 플러스 되겠죠.
네.
그러니까 얘가 극, 뭐야?
어, 네.
이렇게 되니까 여기 극대, 여기 극소.
네.
또 삼 차 그래프.
네.
삼분의 파이, 삼분의 오 파이. 범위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
영부터
그러면은 또 네 개를 넣어야겠죠. 그죠?
돼요. 네.
어, 그러면 넣으면은 에프 영은 사인 영은 영, 영. F 삼분의 파이 몇 도? 육십 도죠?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을.
어. 어, 그렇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x니까 삼분의 오 파이 집어넣으면요.
아, 네.
사인 삼분의 오 파이는 사인 삼분의 오 파이는 사인 그래프 또 살짝 그려보면은 삼분의 오 파이는 여기 이 파이인데 삼분의 파이만큼 가야겠지, 그지? 그럼 삼분의 파이만큼 가면은 몇이야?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삼분의 오 파이 이렇게, 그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당연히 얘가 더 작죠? 마이너스까지 있고 마이너스도 더 작고, 그죠?
네.
이 파이 넣으면 사인 이 파이는 영 마이너스 이 파이 이렇게 되겠더라.
영.
그죠?
네.
마이너스 값들이네 다. 얘가 지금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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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보다 크겠지?
네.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플러스 겁니다.
네.
요거 파이는 삼 점 일사 넣어보시면 돼.
어,
어, 그럼 얘가 삼으로 나누면 일 점 영 얼마 얼마, 얘는 일 점 뭐 얼마 얼마. 근데 얘가 더 큽니다. 그래서 얘는 플러스라서 얘가 최대, 얘가
네.
최소. 이렇게. 되셨어요?
네.
음, 답이 어, 조금 지저분하고 좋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번. 다 했어요. 이제 요거만 하면 끝이?
아니.
그렇죠. 아니죠. 어. 자, 이 번. 에프엑스는
사인
sin x 분의 이 마이너스 코사인 x. 그죠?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 이렇게 있죠.
파이까지.
그죠? 또 미분해볼까요? 자, 분모 영 되는 거 영, 파이란 말이죠. 영, 파이, 이 파이. 사인 영 되는 거, 그치? 근데 얘 육, 얘 보면은 파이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 파이 안 들어가죠. 파이 여기 있지, 그치? 영 여기 있지, 그치? 분모 영 되는 거 없더라. 그래서 미분하면
네.
밑에 거 제곱, 그죠?
아, 제곱.
요 제곱 여기다 쓰죠, 사실. 위에 거 미분하면
아, 마이너스, 아, 어, 사인 X.
밑에 거
그대로.
마이너스 위에 거 밑에 거 미분하면,
그대로. 사인.
그쵸? 그럼 정리해보면 사인 제곱 x, 그죠?
네.
얘 사인 제곱이죠?
네.
자, 여기 코사인 제곱이 있는데 플러스 되죠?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되겠고 여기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이렇게 있겠죠.
이.
그래서 얘 영 되면 코사인이 뭐 되는 거? 위에 거 영 되는 거 코사인이 이분의 일 되는 거. 그죠?
네.
코사인 이분의 일 되는 거.
<laughs> 삼분의 파이, 삼분의 오 파이.
<laughs> 어, 어, 미안해. 좀 써먹자, 그죠?
네.
어, 근데 얘가 봐봐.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야.
네.
얘 필요 있어, 없어?
어,
삼분의, 삼분의 오 파이 필요 없죠?
네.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면은 얘보다 좀 더 크단 말이야. 얘가 육분의 이 파이니까.
네.
그래서 x는 뭐밖에 없다고?
삼분의, 어, 삼분의 팔.
삼분의 파이밖에 없다고. 그죠? 그러면은, 자, 봐봐. 삼분의 파이인데 아까 전에 코사인이니까 이렇게 되는 이분의 일 되는 거 삼분의 파이죠. 그죠?
네.
얘 앞에는 이분의 일보다 크단 말이야.
네.
예를 들어서 일 넣어보라고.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겠더라라는 거야.
네.
얘보다 큰 거, 큰 쪽 영 있죠? 예를 들어서 영 넣으면 플러스가 되겠죠.
일이요. 플러스.
얘 극소 되겠더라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여기가 삼분의 파이고 앞에 육분의 파이고 뒤에 육분의 오 파이까지니까 요거 세 개 구하시면 되겠더라.
네.
그죠? 그래서 F 육분의 파이 넣으면
어,
사인 육분의 파이, 코사인 육분의 파이 다 구할 수 있죠? 넣으면 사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나오고요. 좀 빌, 빌렸어요. 그 다음에 삼분의 파이 넣으래, 그죠? 삼분의 파이 넣으면 루트 삼 빌렸고요. F 육분의 오 파이 다 넣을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그죠? 어, 값이 코사인 사인밖에 없으니까 정리하면 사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돼서 둘 중에 높은 놈은 얘가 높으니까 최대, 얘는 최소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더라. 오케이? 음. 자, 뒤에 넘겨서 이제 막바지입니다. 두 개 띡 하면 끝나요.
와, 엄청 화려해.
자, 이십이 번. 영부터 사 파이까지, 사분의 파이죠? 사분의 파이까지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A 코사인 이엑스, X, A는 영보다 크다. 최대값이, 최소값이 파이일 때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됐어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또 미분해 봅시다. 미분해 보면은 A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나와야겠지? 이엑스 미분하면 이 나와야겠지? 코사인 이엑스가 사인 이엑스로 바뀌어야죠. 됐어요? 자, 영 되는 거 구할 건데 A는 양수죠? 그냥 나눠도 돼. 나누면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이엑스가 영 되는 거 찾아야겠지, 그지? 그럼 사인 이엑스가
이분의 일이요.
이분의 일 되는 거 찾아야겠죠? 그죠? 그러면 이 사인, 요거 이엑스인데 그냥 하나로 봐. 어? 이분의 일 되는 거, 사인 이분의 일 되는 거 뭐예요? 아, 뭐야? 코사인 그래요.
육분의 파이랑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해서 이분의 일 되는 거는 삼십 도 육분의 파이랑 육분의 오 파이죠.
파이.
근데 얘는 이엑스야. 그러면 x는 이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십이분의 파이와 십이분의 오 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얘 십이분의 몇 파이야?
네, 사 파이요.
십이분의 삼 파이죠. 그죠? 너 안 들어간다고. 그죠? 어, 그래서 십이분의 요거 파이인데 여기는, 여기는 사인 이엑스라고 생각하시면은 십이분의 파이라고 생각하시면 이분의 일보다 작죠? 이분의 일보다 작은 영 집어넣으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요.
어, 얘가 이 앞에는 플러스. 얘보다 큰 거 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고. 오케이? 이분의 일보다 작은 거 큰 거 넣어보시면 돼. 이렇게 앞뒤로 뭐가 돼? 극대가 되겠더라. 그죠? 그래서 여기는 십이분의 파이였고 앞에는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된다고. 그죠? 자, 극소 나왔는데 한번 구해볼까요? 에프 영은 영이니까, 그죠? 에프 영 넣으면 코사인 영은 일이죠? 뭐만 남아? A가 남을 것이고, 십이분의 파이 집어넣을까요? 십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십이분의 A 파이 되겠고, 그죠? 그 다음에 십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몇 파이 돼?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는 몇 도야?
이분의 루트
어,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 그러면은 이분의 루트 삼 또 A가 되겠고, 그 다음에 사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사분의
사분의 A 파이,
이.
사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파이죠? 이분의 파이 사인 구십 도 영이죠? 그러면은 자, 최소가 얘 아니면 얘란 말이야, 지금. 누가 더 작냐? 이거 삼 점 일사라고 하시라고. 그럼 사분의 삼 점 일사는 몇이냐면은 영 점 얼마 얼마죠? 일보다 작은 거를 A에다 곱했지? 그럼 얘는 A보다 작아지겠다라는 거예요. 일보다 작은 걸 곱했으니까. 그러니까 최소는 누가 되는 거야? 얘가 최소가 되는 거고, 얘가 최대가 되겠더라라는 거죠. 근데 최소가 파이라고 나왔죠? 그러면은 사분의 A 파이가 파이 되니까 A는 사가 되겠고, 최대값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사 집어넣으면 삼분의 파이 더하기 이 루트 삼 요렇게 최대값이 되겠더라 라는 거예요.
와.
오케이? 음, 자, 이렇게 됐고요. 마지막 이제 활용입니다. 그죠? 활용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보면서 느껴봅시다. 자, 지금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이 그림과 같이 지수함수가 두 개가 있는데 y는 이엑스, 그 다음에 y는 이의 마이너스. 둘이 x의 보 반대니까 y축 대칭이겠지? 그럼 여기 y축 대칭인 여기에 직사각형을 이렇게 그렸대, 그지? 얘도 y축에 대해서 대칭되겠더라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를 a라고 잡으면 얘는 마이너스 a. 그럼 가로의 길이는 이에이가 되겠죠. 넓이잖아, 그지? 이에이가 되겠죠? 그럼 세로는 여기 a라고 놨으면 여기 요거잖아, 그지? y값이 높이겠죠? 이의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치? 그럼 결국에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겠더라. 됐어요? A의 범위 없죠, 그죠? 그럼 이 전체에서 최대값을 구하라. 그냥 이거 헷갈리면요. 아, 이엑스, 이의 마이너스 x 그래프구나. 그죠? 아, y구나. 또는 에프엑스구나. 되셨어요?
네.
미분해볼까요?
앞에 거 미분하면 그대로 있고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나와야겠지? 이엑스 이의 마이너스 x. 그래서 이의 마이너스 x로 묶고 이도 묶을게요. 묶으면 일 마이너스 x. 그죠? 영 되는 거 x 몇이야?
일이요.
일이죠. 직선이니까 마이너스면 내려가죠? 영 되는 거 일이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니까 뭐가 되겠어? 일에서 극대. 그죠? 얘 사실 그래프 뭐 그리면은 일에서 극대지, 그지? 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얘도 뭐 이쪽, 이쪽으로 이렇게 될 겁니다. 올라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최대값은 어디겠어? 일에서가 되겠더라라는 거예요. 오케이? 음, 여전히 지울수록 더러워지는 지우개. 그래서 그냥 일에서 극대니까 일에서 제일 최대가 되겠더라. 그럼 일 넣으면 되겠죠, 그죠?
네.
일 넣으면은 이에 이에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이분의 이가 되겠더라. 최대값. 오케이? 요렇게 어려워하지 마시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최대 최소. 어. 자, 앞으로 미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사실은. 어, 미분의 포인트 그래프 그리는 거는 좀 우리가 지나가면서 최대 최소까지 왔어. 나머지는 활용들이니까 조금만 힘내서 해봅시다. 네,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